아이, 딩아 안녕하세요. 근데 여기 너무 어두운데? 불빛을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그렇죠. 이제 마지막 날이니까 내일 또 뭐 재밌는 거 보여드리고. 저는 관종이잖아요. 제가 말했잖아요. 태어났을 때부터 단상 쬐끄만한 것만 있으면 올라가서 춤을 췄다고. 사람들이 날 보는 게 좋은 거야. 내가 개그맨이 됐든 연예인이 됐든 어떤 직업이 됐든 사람들이 나를 보고 좋아하는 게 느껴져, 앞에서. 그게 너무 좋고, 그래서 모델도 한 거고, 직업 만족도 좋고. 근데 어쨌든 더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잖아요. 그래서 지원을 했습니다. 물론 부족하지만 부족한 건 부족한 거고, 대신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를 봐주고 있잖아요. 제가 어떻게 이런 경험을 하겠습니까? 솔직히 지금도 너무 행복해요. 아, 미스트! 자연 미스트! 어우, 귀가 너무 많이 <laughs> 눈을 못 뜨겠는데? 저는요, 여러분들의 A라고 생각하겠지만 막 풍선이 필요 없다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무조건 무조건 둘 중 하나만 골라야 되면 무조건 절대적으로 시청자 수. 왜냐하면 전 투잡이잖아요. 제가 알아서 돈 벌게요. 제가 알아서 광고 받아올게요. 시청자 수만 있으면 저는 방송도 더 잘할 수 있고요. 난 사실 풍선에 크게 연연하진 않아. 풍선에 연연했다면 난 이미 접었어야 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이유는 진짜 소통하는 게 재밌어요. 저 진짜 너무 팬들이랑 소통하는 게 너무 재밌고 행복합니다. 번복할 수도 있는데 일단 우선은 오늘의 마음은 그렇네요. 내일은 한 2시 전후로 방송 킬 거고, 내일이 마지막 날이니까 내일까지는 일단은 끝났다 생각 안 하고 열심히 할게요. 결과가 어떻게 됐든 여러분들과 나눈 그런 추억들은 정말 평생 간직하겠습니다. 마지막에서 왜 하냐고? 너네 내일 나 떨어지면 안 올 거 아니야? <laughs> 너네 나 떨어지면 나한테 안 올 거 아니야? 아무튼 여러분 정말 좋은 기회고 이거 정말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으면 된 거예요. 저는 즐기자라는 마인드라 솔직히 이렇게까지 내가 막 하고 싶어 할 줄 몰랐는데 처음에는 나 붙여주겠나? 가면 무조건 광탈하겠지, 모델 왔네 하고 끝이겠지 했는데 아, 이게 인턴이 돼가지고 일주일 동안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다 보니까 그럼 나를 좀 잘 어필해볼까라는 약간 욕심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일단은 내일 컨텐츠가 있으니까 일단 내일을 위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비도 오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가자!
아직 안 끝났다.
가자!
마지막까지 가보자고.
오늘은 파부르 딩구르 파부르 곤충기 맞나요? 네, 아무튼 오늘은 1일 동안 뱀과 친해지길 바래 컨텐츠 하겠습니다. 문 열린다. 안녕하세요. 송대리님. 오늘 저에게 이게 또 체험의 기회를 주신 저희 송대리님 무이라이브 사장님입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떻게 아는 사이냐면 제가 예전에 소니코리아에서 뭐 신제품 카메라가 나왔을 때 섭외를 해주셨어요.
섭외.
일단은 놀러 가시죠.
그냥 보여드릴 만한 게
아, 볼 거 많은데요 지금. 자, 오자마자 일단 공룡이 있던데? 티라노사우루스 여러분.
이게 살아있는
화석이 있습니다. 화석. 여러분 이거 놀라운 게 이거 뒤에 있는 거 다 만드신 거래요. 공룡이죠? 아, 공룡 좋아하시는데 거북이도 만드신 거예요? 자, 이제 그러면은 좀 살아있는 동물을 보러 가겠습니다. 이제 아나콘다!
아나콘다.
아나콘다 찾았어! 아, 얘가 아나콘다예요?
얘가 아나콘다입니다.
아, 아나콘다 새끼예요? 이렇게 인형같이 생겼어?
사실 아나콘다는 아니고 볼파이톤인데 이름이 아나콘다예요.
그럼 뭐예요? 아, 이름이 아나콘다!
<laughs>
아나콘다 안녕. 무나요?
아무래도
좋은 냄새 나는데? 어머! 어머! 아주 부드러운데? 됐다. 맛있어. 뱀 말고도 있나요 혹시?
뱀 말고 있습니다.
뭐 햄스터 같은 거? 우와, 얘는 좀 착하죠 그래도.
그쵸, 게코도마뱀.
아, 진짜? 아, 장난이 아니라 진짜네. 어머, 뭐야, 예쁘다.
미이라가 되는 거죠.
이게 뭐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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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도마뱀은 어깨에 올리고 사진 한번 찍어줘야 된다는데 맞아요?
어깨 한번 올리실래요?
내가 고정할 수 있을까?
그럼 잡을
와! 아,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오, 와! 아, 머리 끄댕이를.
오, 오.
아, 이거 아니야. 여기도 뱀 다 크다. 약간 명품이 생각나요. 약간 구찌 이런 거 생각나는데. Leopard. 진짜 반짝반짝하다 얘는. 얘 성깔이 사납대요.
네,
큰 녀석들 목걸이 부탁드려요. 아.
큰 녀석.
잠시만. 이거 아니잖아요. 이거 아니지 않아 이거는? 여러분 이거 아닌 것 같아. 혹시 친해지길 바래. 그럼 한번 이렇게 싹 해볼까요? 아, 저 가만히 있을게요 그냥. 아, 뭐야 무거워. 잠시만 뭐야 잠시만. 너무 쪼이는데.
빼볼까요?
아파요. 피 안 통해. 뽀뽀 단가 몇 개냐고요? 아, 진짜 안 돼요. 저 진짜 차라리 바닥이랑 뽀뽀할게요. 바닥. 바닥. 제가 그러면 들고 나서 최대한 빠르게 찍어주셔야 돼요. 후다닥 찍어주세요. 아! 잠시만. 이거 맞아요? 얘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얘 어디를. 야, 잠깐만. 야, 저 이상한 애 만지는데? 좀 빼주세요, 이거.
아니, 그냥 빼면 돼요.
아! 근데 나 지금,
근데 지금 너무 자연스럽게 잘 계시는데?
나 뱀이랑 친해졌어. 나 얘랑 헤어지기 싫어요, 이제. 나 뛸 수 있어.
네.
러시안. 오, 먹으려고, 이제.
엄청 똘똘 말고 한 두 바퀴 말고 있었네.
예, 맞아요. 여기가 어떤 곳이죠?
여기는 무이라비브라고 해가지고 vivarium 만들고 이게 파충류의 터전을 만드는.
이게 vivarium이 일종?
네, vivarium 만드는 중인 거예요.
이 식물은 이제 다 소품으로 사용하시려고 하는 재료들인 거죠?
그쵸, 그쵸.
어머, 와, 이거 진짜 커. 와.
여기도 이제 제작 중인.
조금 약간 무이라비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 있으면 사장님께 콜 부탁드립니다. 저 그럼 오늘은 이제 사장님이랑은 이제 빠이빠이. 고생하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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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가 아니지. 앉아야지, 앉아야지. 일주일 동안 굉장히 고생 많았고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해야지.
안녕하세요. 무엔터 인턴 홍딩굴입니다.
오케이. 자, 일단 너가 딩굴인지 모르는 애들 많잖아.
네.
봐봐, 사람들 얼마나 좋아해. 그래, 양갈래 다 어디 갔냐 그러잖아.
양갈래 풀어서, 양갈래, 와.
양갈래 다 어디 갔냐 그러잖아. 일단 4명 다 일주일 동안 방송했는데 좀 어때? 어땠어?
원래 살짝 의욕이 없던 방송들을 위주로 했는데 이번에 하면서 정말 다시 불사르게 열정적인 마음으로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일단 4명 중에 딱 보인다.
네.
지금 개 떨고 있는 애.
<laughs> 누군데요?
너 존나 떨고 있네?
나? 나?
아, 말이 안 된다.
왜요? 아, 떨려! 이게 이렇게 간절하면 떨리게 되어 있어요.
어. 아, 그래?
네, 너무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떨리게 돼요.
아,
자, 일단 이제 너희들이 일주일 동안 지표들을 이제 살짝 이제 좀 준비해봤는데, 딩굴이, 예. 딩굴이 같은 경우에는 인턴 이전에 9,500명이었는데, 13,800명, 한
와, 만명 돌파했네.
오, 맞아요.
4,000명이 늘었네, 4,000명에.
와, 감사합니다.
4,000명 정도. 아니, 이번에 보니까는 합방도 하고 막 그러더만. 흥민이랑도 합방했더만.
네.
너 흥민이가 솔직히 말해서 정확하게 누군지 모르지? 흥민이랑 해봐라 해가지고 흥민이랑 한 거잖아.
미안하다.
맞잖아.
인정합니다. 네, 인정합니다.
아, 그래, 원래 그렇지, 당연하지.
그치, 그치.
맞습니다.
그러니까 걔가 뭐 누구냐면, 걔가 이제 무엔터 이제 1기 출신이야, 1기 출신. 근데 일단 중요한 건 내가 봤을 때는 흥민이랑 부산에서 합방한 거 자체가 좀 적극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인정.
그러니까.
거절 3번 당했어요.
어? 아, 진짜?
네.
야,
근데 어떻게 했어?
제가 정말 간절하게 말씀드렸어요.
오, 진짜?
네.
와, 고절을 3번이나 했는데. 오늘 결론만 말을 하자면 0명에서 2명인 것 같아.
네.
0명에서 2명.
어호.
0명에서 2명인 것 같은데, 나도 좀 약간 여기에 과몰입을 한 게 항상 생각을 해. 아, 오늘 누구 뽑아야겠다.
응.
뭐 이런 인턴인 거 있으면.
네.
근데 또 바뀌었어. 오늘 여기 도착하자마자. 그러니까 나도 내 자신을 모르겠어.
어, 진짜?
간절한다고 해가지고 이게 무조건 뽑히나? 이것도 아니거든. 재능적인 부분 뭐 이런 게 있으면 또 어떻게 보면은 오메킴 간절하다고 하면 무엔터에 제일 없어야 될 사람인데. 그래서 여러분들 투표를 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호호.
예. 예, 여러분들의 민심으로 인해서 한 명을 뽑거나 그러진 않지만 여러분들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적어주세요. 잠깐 뒤로 다 4명 돌아보고 있어봐.
<laughs>
자, 일단 여러분들 투표 안 한 사람 있으면 투표 좀 해주시고, 아, 저와 여러분들만 보는 그런 느낌으로 단톡에다가 무엔터 멤버들 다 적어봐. 그리고 무엔터 멤버 투표도 발표하면서 그렇게 할게. 오케이.
어,
자, 참여 마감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이제 다른 얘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앉아주시고요.
네네.
그 다음에 멤버들. 와, 멤버는 또 달라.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뒤로 돌아주시고. 카페는 여러분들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는 공개도 되지.
카페는 이제 찐팬들만, 무엔터 찐팬들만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카페.
아, 내가 종료 누르면 돼? 아, 오케이.
어,
자, 종료하겠습니다.
와, 와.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이제 저의 선택이죠, 여러분들.
그죠. 사실 뭐,
예, 저의 선택으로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명씩 마지막으로 무엔터 팬분들이나 아니면 일주일 동안 봐주신 팬분들에게 감사하다는 예, 얘기를 한마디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일주일 동안 정말 시한부 선고받은 것처럼 시간을 이렇게 소중하게 쓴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인턴 기간에 보여드린 것처럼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주세요.
아, 근데 진짜 고민이네.
근데 이번에 애초에 인턴 뽑는 거부터가 진짜 처음이었기 때문에 진짜 고민이 많았을 것 같아, 보면.
아, 진짜. 일단 너무 잔인하지만 일단 뺄 사람부터 빼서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아.
고생했어, 우리 여울이었습니다. 아, 씩씩하네. 아, 고민이네.
왜요?
패스하겠습니다. 예. 예, 전원 아무도 예, 합격이 없는 걸로. 그냥 딩구리가 만약에 서울이었으면 그냥 바로 뽑았을 것 같아. 나로 인해서 홍대로 와가지고 한다? 아, 이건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건 사실 형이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
내가 솔직히 말해서 부담스러워. 그러니까 너는 원래 나 아니었으면 그냥 부산에 있을 앤데.
그러면은 면접부터 서울에 있는 사람부터 뽑으면 좋았을 텐데. 부산에서 올라올 이제 준비를 하고 다 있었는데. 아, 너무 아쉽다.
이것도 맞는 말입니다.
아니지.
아니에요?
그건 아니지. 내가 그냥 뽑든 안 뽑든 내 회사인데 내가 뽑든 말 내가 그거였지.
맞습니다.
그건 내가 마음대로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유가 만약에 부산이라서 떨어진 거라면 이제 그렇다는 거죠.
근데 맞는 말이라서.
네, 그렇다는 거죠.
잠시만 이따 돈 보고 갈게. 기다려봐.
지금 다른 이유 찾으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야.
뽑겠지? 아, 근데 처음부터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근데 아예 안 뽑으려고 생각하고 왔거든. 근데 그냥 솔직하게 말할게. 둘 다 뭐 이렇게 하는 거 보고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나쁘지 않아서 계속 이렇게 한 거 같은데. 오케이, 일단 기롱이는 일단 아쉽게도 여기까지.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유기롱이었습니다. 유기롱. 너 일로 와봐.
네.
앞으로 와봐. 마지막 기회를 줄게. 그리고 원래 아예 안 뽑으려고 했거든. 투표를 할 거야. 60% 이상이면 뽑을게.
60%요? 네, 그러면은 그 마지막으로 고민 중독 챌린지 한 번만 쳐도 떨어져도 될까요? 많이 떨어지더라고.
<laughs> 좋아 좋아
마지막 기회를 주세요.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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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네.
이거 쉽지 않은데.
좋아.
제가 어제 춤을 췄거든요. 사실 제가 춤에 자신...
말하지 말고 해.
알겠습니다. 와, 여러분! 고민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오케이.
네, 이제 열심히 네, 네?
60%다. 60%다.
60%요? 아, 60%면
왜? 몇 퍼 했으면 좋겠는데? 왜?
65%.
안 돼, 60%?
아, 그럼 한 개 더 보여드려도 될까요?
<laughs> 왜?
<laughs> 한 개만 더 보여드려도 돼요?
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뭔데?
발차기, 발차기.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이제
청바지 입고?
화이팅! 야! 하!
방금 뼈 부서지는 소리.
아! 아!
아, 괜찮아.
아, 너무 몸을 안 풀어가지고.
해. 괜찮아, 괜찮아. 해.
해라고요?
해, 한 거야?
방금 못 보셨어요? 너무 빨라서 못 보신 것 같은데? 한 번 다시 해드릴까요?
아,
한 번 다시? 앞차기. 야! 끝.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예.
공개해주세요!
와!
65.6%!
와!
와! 이게 되네?
야!
와!
이게 된다고?
야, 이게 되네, 야!
이제서야 말할 수 있어. 고민 중독이랑 발차기 안 했으면 70%까지 갔어. 진짜로 솔직하게 말할게요.
오케이, 일단 딩굴이 여러분들 정직원 됐다는 소식 알려드리고.
안녕. 안녕. 진짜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진짜 열심히 할게요, 여러분. 여러분 오래오래 저도 오래오래 보고 싶어요.
딩바 무엔터 합격한 거 다시 한번 축.
안녕.
고 오래오래 보자.
딩. 빠.